병원에서도 잘 말하지 않는 진짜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구강 건강인데요. 여러분, 혹시 이가 시리다, 잇몸이 붓는다, 입냄새가 심하다, 이런 증상 한 번쯤 겪어보셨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치매와 심장병과도 연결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치아관리 루틴부터 우리가 잘못 알고 있던 통념들, 실제 연구로 밝혀진 팩트, 그리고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생활 팁 5가지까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국제보고에 따르면 구강 건강이 나쁜 노인의 경우 치매 발병 위험이 최대 1.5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입안의 세균이 혈관을 타고 뇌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치아가 아프고 시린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몸 전체의 건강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저도 처음엔 몰랐습니다. 그냥 나이 들면 이가 빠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연구를 하고 전문가들을 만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제대로 관리만 하면 80세, 90세까지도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요. 여러분께서 자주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전동 칫솔이 좋은가요? 일반 칫솔이 좋은가요? 스케일링은 얼마나 자주 해야 하나요? 임플란트는 언제 하는 게 좋은가요? 이런 질문들에 대한 명확한 답을 오늘 드리겠습니다. 특히 지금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치아가 흔들린다면 더 늦기 전에 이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제 주변 어르신 중에도 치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분들의 사례와 함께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길지만 여러분의 노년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편하게 앉아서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제가 실제로 지켜온 구강관리 루틴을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양치 대신 입 헹굼을 먼저 합니다. 자는 동안 입안에 쌓인 세균을 물로 한번 헹궈내는 거죠. 그 다음 아침 식사를 하고 식후 3분 이내에 가볍게 양치를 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밥을 먹고 나서 최대한 빨리 양치하려고 노력해요. 음식물 찌꺼기가 오래 남아있으면 세균이 번식하거든요. 저녁 식사 후에는 조금 더 꼼꼼하게 합니다. 밤에는 치실과 혀 클리너까지 필수로 사용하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혹시 나는 하루 2번만 하면 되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3회 이상 양치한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입안 건강이 심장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칫솔은 3개월마다 꼭 교체합니다. 칫솔모가 벌어지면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전동 칫솔을 쓰시는 분들도 브러쉬 헤드는 정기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드러운 칫솔을 선호합니다. 잇몸이 약해지는 나이니까요. 치약도 중요합니다. 불소가 들어간 치약을 사용하는데 너무 많이 짜지 않습니다. 콩알만큼이면 충분해요. 과도한 거품은 오히려 제대로 닦였는지 확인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물은 하루에 8잔 이상 마시려고 노력합니다. 물을 자주 마시면 입안이 건조해지는 걸 막을 수 있거든요. 침 분비가 줄어들면 세균이 더 쉽게 번식합니다. 특히 약을 드시는 분들은 구강 건조증이 심할 수 있으니 더 신경 써야 합니다. 간식을 먹은 후에도 물로 입을 헹굽니다. 사탕이나 과자를 먹었다면 더더욱 필수죠. 당분이 치아에 남아있으면 충치의 원인이 됩니다. 커피를 마신 후에도 물 한 모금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기 전 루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저는 잠들기 30분 전에 마지막 양치를 합니다. 그 후로는 물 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아요. 자는 동안은 침 분비가 줄어들어서 세균이 활동하기 좋은 환경이 되거든요. 이런 루틴을 매일 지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처음에는 귀찮아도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가 튼튼하면 잇몸도 튼튼하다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잇몸병은 조용히 진행되는 질환입니다. 초기엔 아프지 않아도 나중에 치아를 잃게 만들죠. 이게 바로 첫 번째로 깨야 할 통념입니다. 국내 연구에서 65세 이상 노인의 70%가 치주 질환을 앓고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은 나이 드니 당연하다 하고 방치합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치주 질환은 예방할 수 있고 치료할 수 있는 병입니다. 두 번째 통념은 스케일링이 치아를 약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스케일링 받고 나면 이가 시리니까 안 받는 게 낫다고요. 하지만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스케일링은 치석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치석이 쌓이면 잇몸이 내려가고 치아 뿌리가 노출됩니다. 그래서 시린 거예요. 스케일링 때문이 아니라 이미 진행된 잇몸 질환 때문입니다. 오히려 정기적으로 스케일링을 받아야 잇몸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양치를 세게 해야 깨끗해진다는 생각입니다. 힘을 주면 더 잘 닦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건 잇몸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닦아야 합니다. 네 번째, 임플란트를 하면 평생 간다는 믿음입니다. 임플란트도 자연 치아처럼 관리가 필요합니다. 관리를 소홀히 하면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겨서 결국 실패할 수 있어요. 임플란트를 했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는 치아가 아프기 전까지는 치과에 갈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위험한 생각이에요. 치과 질환은 대부분 초기에 증상이 없습니다. 아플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죠. 정기 검진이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여섯 번째, 나이 들면 치아가 빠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겁니다. 절대 아닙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평생 자기 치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건강하게 치아를 지키고 계신 90대 어르신들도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실은 선택사항이라는 생각입니다. 치실은 필수입니다. 칫솔로는 치아 사이의 20%를 닦을 수 없습니다. 그 부분을 방치하면 충치와 잇몸병의 원인이 됩니다. 하루 한 번이라도 꼭 치실을 사용하세요. 이런 통념들을 깨지 못하면 평생 치아 건강을 지킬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정보로 습관을 바꿔보세요. 저희 아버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젊었을 땐 치아가 워낙 튼튼하셨습니다. 뭐든지 잘 드셨고 치과 갈 일도 거의 없으셨죠. 그래서 관리에 소홀하셨던 것 같습니다. 나이 들어도 내 이는 괜찮다고 믿으셨거든요. 70대가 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잇몸이 조금씩 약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가끔 피가 나는 정도였습니다. 아버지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죠. 그냥 칫솔질을 세게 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습니다. 몇 년이 지나자 치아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음식을 씹을 때 불편함을 느끼셨어요. 그제야 치과에 가셨는데 이미 치주염이 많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치아 여러 개를 발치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으셨죠. 결국 임플란트를 여러 개 하셨습니다. 치료 기간만 1년이 넘게 걸렸어요. 비용도 엄청났고요. 무엇보다 힘든 건 그 기간 동안 제대로 식사를 못 하셨다는 겁니다. 부드러운 음식만 드실 수 있었거든요. 씹는 게 힘드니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먹는 즐거움도 사라졌습니다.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갈비도 사과도 마음껏 드실 수 없었어요. 몸무게도 5kg이나 빠지셨습니다. 영양 상태도 나빠졌죠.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친구들과 식사 모임에도 잘 안 나가시더라고요. 음식을 제대로 못 씹으니까 창피하다고 하셨어요. 사회 활동이 줄어들면서 우울해지셨습니다. 그때 가족 모두가 크게 느꼈습니다. 구강 건강이 무너지면 삶의 질이 함께 무너진다는 거요. 단순히 이가 아픈 게 아니라 일상 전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먹는 것, 말하는 것, 웃는 것 모두가 불편해집니다. 어머니는 그때 많이 후회하셨습니다. 미리미리 치과 검진을 받게 할 걸, 치실을 쓰라고 더 강하게 말할 걸 하시면서요. 하지만 이미 지나간 일이었습니다. 되돌릴 수 없었죠. 제 친구 어머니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당뇨가 있으셨는데 잇몸 건강을 소홀히 하신 거예요. 당뇨가 있으면 잇몸병이 더 빨리 진행됩니다. 결국 치아 대부분을 잃으셨죠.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절대 그렇게 되지 않겠다고요. 지금부터라도 철저하게 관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도 제 아버지 같은 일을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꾸준히 관리만 해도 노년기 치아 상실을 40% 이상 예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40%예요. 생각보다 훨씬 높은 수치죠. 늦었다고 생각할 때 시작해도 분명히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이웃집 할머니께서 좋은 예시입니다. 75세에 치과 검진을 받으셨는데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치주염이 있었고 몇 개 치아는 흔들렸습니다. 치과 의사는 관리를 잘하면 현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셨죠. 그분은 그날부터 달라지셨습니다. 매일 3번 양치질하고 치실 사용을 습관화하셨어요. 6개월마다 꼬박꼬박 검진 받으러 가셨습니다. 단 음식도 줄이고 물을 많이 마시셨죠. 5년이 지난 지금 그분은 80세이지만 치아가 거의 다 남아 있습니다. 더 이상 치아가 흔들리지 않아요. 잇몸 색도 건강한 분홍색을 띱니다. 무엇보다 식사를 즐겁게 하십니다. 친구들과 만나서 식사하는 게 삶의 큰 기쁨이라고 하세요. 일본의 한 연구 사례도 있습니다. 80세에 20개 이상의 치아를 가진 노인들을 조사했더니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정기 검진을 받았고 매일 치실을 사용했으며 금연을 했다는 거예요. 특별한 비법이 아니었습니다. 기본을 꾸준히 지킨 겁니다. 스웨덴은 구강 건강 선진국으로 유명합니다. 그곳 노인들의 치아 보유율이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비결이 뭘까요? 어릴 때부터 정기검진 문화가 정착돼 있고 국가에서 예방치료를 지원합니다. 예방이 치료보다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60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고 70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심지어 80세에 시작해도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제 아버지도 임플란트 치료 후 관리를 철저히 하십니다. 남은 자연 치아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시죠. 이제는 정기 검진도 빠지지 않으시고 치실도 매일 쓰십니다. 더 일찍 시작했으면 좋았을 거라고 하시지만 지금이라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치아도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지금 상태가 좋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제대로 관리하면 악화를 막을 수 있고 오히려 개선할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겁니다. 과학이 발전하면서 치과 치료 기술도 좋아졌습니다. 예전에는 불가능했던 치료들이 가능해졌어요. 하지만 가장 좋은 건 역시 자기 치아를 지키는 겁니다. 그러려면 지금부터 실천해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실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올바른 칫솔질 습관입니다. 하루 2회에서 3회 한 번에 2분 이상 닦아야 합니다. 잇몸과 치아 경계를 45도 각도로 닦는 게 핵심이에요. 칫솔을 치아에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힘을 주면 안 됩니다. 잇몸이 상할 수 있거든요. 치아 바깥쪽, 안쪽, 씹는 면을 모두 꼼꼼하게 닦아야 합니다. 혀도 잊지 마세요. 전동 칫솔을 쓰든 일반 칫솔을 쓰든 중요한 건 각도와 시간입니다. 전동 칫솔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일반 칫솔만 못합니다. 칫솔의 종류보다 사용법이 더 중요합니다. 너무 세게 닦으면 잇몸이 더 약해질 수 있습니다. 잇몸이 내려가면 치아 뿌리가 노출돼서 시리고 충치가 생기기 쉽습니다. 부드럽게, 하지만 꼼꼼하게 닦는 게 정답입니다. 세계보건기구 조사에 따르면 올바른 칫솔질만으로 충치 발생률이 25% 감소했습니다. 단지 칫솔질 방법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나요? 두 번째 팁은 치실과 혀클리너 사용입니다. 치아 사이 세균의 80%는 칫솔로 제거되지 않습니다. 그 좁은 틈 사이에 음식물 찌꺼기가 끼고 세균이 번식합니다. 그래서 치실이 필수입니다. 하루 한 번 이상 치실을 사용하세요. 저는 자기 전에 합니다. 치실을 20cm 정도 끊어서 양손 가운데 손가락에 감습니다. 그리고 치아 사이에 조심스럽게 넣어요. 무리하게 밀어넣으면 잇몸이 다칩니다. 치실을 C자 모양으로 치아를 감싸듯이 사용합니다. 위아래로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치아 측면의 플라크를 제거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피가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며칠 지나면 괜찮아집니다. 혀 클리너도 중요합니다. 혀에는 세균이 많이 쌓입니다. 입냄새의 주범이기도 하죠. 혀 클리너나 칫솔로 혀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쓸어내듯이 닦습니다. 너무 세게 하면 구역질이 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미국의 한 연구에서 치실을 꾸준히 쓴 노인의 경우 치주염 발병률이 절반 수준이었습니다. 절반이에요. 치실 하나만 제대로 사용해도 이런 큰 차이가 납니다. 귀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습관화하세요. 치실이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손이 잘 안 들어가고 치아 사이에 넣기도 어렵죠. 하지만 일주일만 계속하면 익숙해집니다. 요즘은 치실 손잡이가 달린 제품도 많으니 그걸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약국에 가면 다양한 치실이 있습니다. 왁스 코팅된 것, 안 된 것, 향이 있는 것, 없는 것 등등.
본인에게 맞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어떤 치실이든 매일 사용하는 겁니다. 세 번째 팁은 음식 관리입니다. 단 음식을 줄이고 오메가3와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사탕, 초콜릿, 탄산음료는 치아 건강에 적입니다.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하루에 사과 반쪽을 먹으세요. 사과는 씹으면서 치아를 자연스럽게 닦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침 분비를 촉진해서 입안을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다만 사과를 먹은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는 게 좋습니다. 생선을 주 2회 이상 드세요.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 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가 풍부합니다. 오메가3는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잇몸 건강에 좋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이를 입증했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 8잔 이상 마시세요. 물은 입안의 산도를 중화시키고 세균을 씻어냅니다. 특히 식사 후에 물을 마시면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채소도 많이 드세요. 특히 녹색 채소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는 칼슘과 비타민 K가 많아서 뼈와 치아 건강에 좋습니다. 매 끼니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딱딱한 음식은 조심해야 합니다. 마른 오징어, 호두, 딱딱한 사탕 같은 건 치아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치아가 약해지니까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굳이 먹어야 한다면 잘게 부수거나 불려서 드세요. 국제보고에 따르면 채소와 과일 섭취가 많은 노인은 치아 유지율이 더 높았습니다. 식습관이 구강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식단을 바꿔보세요. 네 번째 팁은 구강 건조 예방입니다. 침은 입안의 세균을 씻어내는 자연 방어막입니다. 침 분비가 줄어들면 충치와 잇몸병이 생기기 쉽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침이 줄어들기 때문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물을 자주 마시면 입안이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무설탕 껌을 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껌을 씹으면 침샘이 자극돼서 침 분비가 증가합니다. 하루에 23번 정도 씹으면 좋습니다. 가습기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특히 건조한 겨울철에는 실내 습도가 낮아집니다. 가습기로 적정 습도를 유지하면 입안이 마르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습도는 4060%가 적당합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은 구강 건조를 악화시킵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거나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특히 약을 복용 중이라면 카페인과 알코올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대신 물이나 보리차를 마시세요. 흡연도 구강 건조의 원인입니다. 담배를 피우면 침샘이 손상되고 침 분비가 줄어듭니다.
또 잇몸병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구강 건강을 위해서라도 금연을 강력히 권합니다. 국내 연구에서 노인의 구강 건조가 치아 상실과 직접적 관련이 있음을 보고했습니다. 구강 건조를 방치하면 결국 치아를 잃게 된다는 겁니다. 작은 불편이라고 넘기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관리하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팁은 정기검진입니다. 조기 발견이 최고의 예방법입니다. 6개월마다 치과 검진과 스케일링을 받으세요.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발견하는 게 중요합니다. 치과가 무섭다고 미루면 안 됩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상태는 더 나빠집니다. 결국 더 아프고 더 비싼 치료를 받게 됩니다. 정기 검진은 시간도 30분이면 충분하고 통증도 거의 없습니다. 검진에서는 충치, 잇몸 상태, 구강암 검사 등을 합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간단한 치료로 해결됩니다. 하지만 늦게 발견하면 신경치료나 발치를 해야 할 수도 있죠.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낫습니다. 스케일링은 치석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치석은 칫솔질로 제거되지 않습니다. 쌓이면 잇몸 염증의 원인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스케일링을 받아야 잇몸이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기 검진을 받은 노인 그룹은 치아 상실률이 30% 낮았습니다. 30%예요. 6개월에 한 번 치과 가는 것만으로도 이런 큰 차이가 납니다. 귀찮더라도 꼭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체크리스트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올바른 칫솔질을 하루 23회, 한 번에 2분 이상 하세요. 둘째, 치실과 혀 클리너를 매일 사용하세요. 셋째, 단 음식을 줄이고 채소와 생선을 많이 드세요. 넷째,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서 구강 건조를 예방하세요. 다섯째, 6개월마다 정기 검진과 스케일링을 받으세요. 이 5가지만 지켜도 평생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 가능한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저녁부터 치실을 사용해보세요. 내일 아침에는 칫솔질 시간을 2분으로 늘려보세요. 이번 주에는 치과 예약을 잡아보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결과를 만듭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들은 모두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들입니다. 저도 이 방법들을 실천하고 있고 주변에도 권하고 있습니다. 효과를 직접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지금 상태가 심각하다면 먼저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만성질환이 있거나 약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불편이 지속된다면 꼭 치과를 방문하세요. 구강 건강은 곧 삶의 질입니다. 맛있게 먹고 편하게 말하고 자신 있게 웃으려면 치아가 건강해야 합니다. 그리고 치아 건강은 우리 몸 전체의 건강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셔서 건강한 치아 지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